안녕하세요. 쥐띠쥐띠예요. 오늘은 제가 방금 전에 이렇게 액괴를 만들었는데, 오, 푸딩 푸딩 푸딩. <laughs> 손에는 진짜 안 묻고요. 느낌도 짱 좋아요. 와우, 와우, 와우. 이제 섞을 거로 이제 섞다가 통을 통해서 이걸 액괴를 떼어내요. 그러면 보세요. 텅 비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보세요. 이렇게 돼요. 안 돼! 그리고 제가 직접 같이 만들어 드리지는 못해요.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건 소개하는 거예요. 제가 방금 만들었다고 소개하는 거니까 이제 제가 이제 설명을 봐주시면 제가 설명에다가 만드는 것을 써 드릴 건데요. 또 이렇게 좀 이렇게 읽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손에는 조금씩 묻고요. 저처럼 이렇게 조금씩은 묻어요. 근데 느낌은 짱 좋아요. 살살 만지면 손에 안 묻긴 한데 좀 이렇게 저처럼 세게 만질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묻긴 하겠죠? 자, 그럼 제가 이제 같이 만들어 드리지는 못한다고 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통이 없어가지고 이거 만드는 통밖에 없었어요. 죄송해요. 자, 그럼 제가 이제부터 준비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젤리괴물이 필요한데요. 이제 저처럼 이런 색을 만드시려면 이 하늘색과 이 투명색을 섞어요. 그럼 약간 연한 하늘색이 돼요. 근데 그걸 전자레인지에 물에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리셔도 되고 그냥 섞여서 녹이셔도 돼요. 저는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리는 것을 추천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녹였어요. 녹였다고 칠게요. 녹였어요. 그럼 여기다가 딱풀 넣어요. 딱풀 넣어요. 자, 그러고서 섞어주시면 이게 점점 뭉쳐요. 어떤 식이냐면 저처럼 이런 식으로 뭉쳐요. 그렇다고 만지시면 안 돼요. 섞을 거에 안 묻는다고 만지시면 안 돼요. 손에 묻을 수가 있으니까. 자, 그러고 이제 딱풀을 넣고 뭉쳤어요. 근데 살짝만 저처럼 이렇게 터치해보니 묻어요. 조금 이런 식으로. 그러면 거기다 식소다를 조금만 넣어줘요.
그러면 완성이에요. 식소다를 넣고 섞어주시면 이게 약간 손에 안 묻어요. 근데 이제 이 식소다 말고도 다른 식소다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웬만하면 이 식소다가 좋아요. 왜냐면 이거는 쿠키 만들 때 쓰는 거예요. 이렇게 반죽하다 보면 이렇게 물을 많이 안 넣으시면 이렇게 반죽을 할 때 잘 안 되잖아요. 그럴 때 이 식소다를 넣으시면 좋은 거로 이제 되니까 이왕이면 이런 거 먹을 때 사용하는 식소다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제가 이걸 진짜 이거 중요해요. 만들다가 식소다가 무슨 맛인지 먹고 싶어져요. 그럴 때 많으시잖아요. 그럴 때는 액괴 만들던 식소다로 먹으시면 안 돼요. 왜냐면 액괴 만들다가 이상한 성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일단 식소다를 액괴를 만들던 식소다를 먹으면 안 된다고 제가 이제 알려드린 거고요. 이렇게 하다가 저처럼 이렇게 뭉쳐요. 오, 뭉쳐, 뭉쳐. 자, 그러고 이렇게 만져보시면 손에 안 묻어요. 물할게요. <laughs> 케케케케 케케케 케케케케 오오오오오오오오. 잠깐. 약간 마블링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왜 카메라로 안 보이지? 왜 안 보이지? 실제로 보시면 약간의 마블링이 있어요. 자세히 보셔야 돼요. 그러면 약간의 마블링이 있어요. 자, 그러면 약간의 마블링이 있고, 자, 근데 이제 마블링이 있다고 마블링을 이렇게 일부러 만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세요. 그러다 망쳐요. 아셨죠? 자, 그리고 만약에 더 식소다를 넣고 싶으면 저처럼 이렇게 한 꼬지만 해서 넣어주세요. 너무 많이 식소다를 넣으면 물이 생기신다는 거 아시죠? 이제 너무나 많이 넣으면 바로 물이 생길 수도 있는데 조금 적당하게 안 넣고 조금 적당한 양에서 조금만 더 넣으시면 이제 거기서 조금 가지고 놀다가 빨리 물이 생기는 거 맞죠? 그쵸? 저도 자세히 몰라요.
아셨죠? 일단은 그럴 것 같다는 것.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제 작년에 액괴 만들다가 식소다를 너무 많이 넣어서 망친 적이 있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저는 액괴 만드는 거 싫어했는데 갑자기 만들고 싶어졌어요. <laughs> 한 거고요. 이제 제가 만약에 이 젤리 괴물이 없는 분들은 만드시면 돼요. 만드시면 돼요. 근데 젤리 괴물 만들 때는 식소다, 아모스 물풀, 또 딱풀, 또 색소, 뭐 이런 여러 가지가 필요한다는 것을 아시죠? 자, 그러고 여기서 이제 방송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표시, 댓글 달아주시고요. 제가 잘 설명을 못 들으신 분들 다시 보기를 하던가 아니면 설명글을 봐주시면 좋을 건데 제가 깜빡하고 설명을 안 쓸 수 있어요. 그러면 밑에 댓글에다가 왜 설명글을 안 썼냐 그렇게 댓글을 해주시면 제가 설명글을 한번 확인해보고 댓글에다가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